아이언맨, 토르, 헐크, 캡틴 아메리카, 블랙 위도우는 알겠는데 얘는 누구지? 이거 누군지 아시는 분? 왜 나 모르겠지? 그리고 내가 아는 이 마블의 그림체가 아닌데? 사실 어벤져스 에디션이 나온다고 하길래 박스가 뭐 아이언맨 대가리 모양으로 나올 줄 알았거든요? 음, 구 세대 때 축구공 모양으로도 나왔으니까 혹시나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아니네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여기 아래 엄청 조그맣게 써놨어요. Game not included. 게임이 포함되지 않은 건 많이 아쉬운데요. 박스도 그냥 박스고 게임도 안 주고, 그럼 도대체 어벤져스 에디션을 왜 출시한 걸까요? 알아보니 구월 사일 스퀘어 에닉스에서 마블 어벤져스 게임이 출시되는데 이 게임이 인텔 코어 십 세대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다 라는 명목으로 콜라보를 진행했네요. 그리고 아까 정체를 알 수 없던 여자 캐릭터는 미스 마블이라는데요. 여러분들은 혹시 미스 마블을 아시나요? 캡틴 마블이랑은 다른 거죠? 박스 디자인은 마음에 듭니다. 그동안 딱딱해 보이기만 했던 인텔의 박스 디자인에 비해서 굉장히 친근감 있어요. 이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 위로 보이는 십 세대 코어 아이 나인 Unlocked 글자의 위치도 절묘하고요. 박스의 위쪽에는 마블의 어벤져스 로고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정품 씨피유에만 부여되는 정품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고요. 인텔 공인 대리점, 인텍앤 컴퍼니 보이시죠? 일단 씨피유 쿨러가 없습니다. 오버클럭을 할 수 있도록 배수락이 해제된 씨피유들이기 때문에 어차피 초코파이 쿨러 말고 수냉 쿨러 같은 이 성능 좋은 쿨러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쿨러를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박스를 개봉해 볼까요? 오. 어? 여기 뭐가 있네요. 뭐야 이거. 이 뒤쪽에 보면 영어로 막 써 있는데 어... 대충 읽어보니 이 삽화를 그린 트리스탄 이튼이라는 사람과 인텔이 콜라보를 했다고 하고, 이 사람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적용하여 이 삽화를 그렸다고 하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마블 오리지널이 나온 것 같았는데 저는 저 사람한테 줄 돈으로 게임을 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어벤져스 에디션은 아이 나인 일공구공공 케이에이, 아이 나인 일공팔오공 케이에이, 아이 세븐 일공칠공공 케이에이, 아이 파이브 일공육공공 케이에이 이렇게 네 가지가 출시되었습니다. 이 네 가지 중에서 최초로 출시된 제품이죠. 코어 아이 나인 일공팔오공 케이에이 제품을 기준으로 테스트해 볼 거예요. 아마 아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제품이 나온 이유는 일공구공공 케이의 스펙에 맞는 수율로 이 씨피유를 생산하기에는 시장의 수요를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공팔오공 케이에이 모델이 출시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스펙만 보아도 코어 아이 나인 일공구공공 케이보다 base clock이 딱 영 점 일 기가헤르츠 낮은 걸 제외하고는 동일한 걸로 보아 소문이 아니라 실제로 출시된 이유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리뷰의 핵심은 이 제품이 일공구공공 케이에이와 얼마나 성능 차이가 나는지, 그리고 일공칠공공 케이에이보다는 얼마나 성능이 뛰어난지 실성능을 비교해 보도록 하는 것이고요. 후반에는 추천 견적도 짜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테스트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씨피유는 아이 나인 일공구공공 케이에이, 아이 나인 일공팔오공 케이에이, 아이 세븐 일공칠공공 케이에이를 사용해서 비교할 겁니다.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알오지 막시무스 십이 에이펙스 한 가지를 사용했습니다. 제트 사구공 칩셋 메인보드 중에서 하이엔드급 제품으로 메모리 overclock이 잘 되는 제품으로 유명하죠. 여전히 잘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메모리 슬롯이 딱 두 개뿐이니까 삼십이 기가바이트 이상의 메모리를 사용해야 한다면 잘 알아보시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자, 램은 G스킬 디디알포 사천이백육십육 씨엘 십구 트라이던트 Z 알지비로 고성능 씨피유에 걸맞는 메모리를 선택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조텍 게이밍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 디식스 십일 기가 블로어를 사용했습니다. 테스트 쿨러는 엔지엑스티 크라켄 엑스 칠십삼과 에브가 씨엘씨 이사공 두 가지를 사용해서 어느 정도 수준의 쿨러가 적당한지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테스트는 모두 엑스엠피를 적용한 상태에서 전력 제한을 해제하고 최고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세팅하여 진행했습니다. 먼저 V-Ray 씨피유 스코어입니다. 씨피유의 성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벤치 tool입니다. 테스트 결과 코어 아이 세븐 일공칠공공 케이에이 만 삼천팔백이 점, 코어 아이 나인 일공팔오공 케이에이 만 칠천팔백팔십 점, 코어 아이 나인 일공구공공 케이에이 만 팔천백십사 점을 마크하였으며 일공팔오공 케이에이와 일공칠공공 케이에이는 약 사백 점 이상의 차이가 나는 반면 일공구공공 케이에이와는 거의 차이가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괄호 안의 숫자는 순정 상태에서의 결과값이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렌더링 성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시네벤치 테스트입니다. 테스트 결과 single core 스코어는 아이 세븐 일공칠공공 케이에이 사백구십삼 점, 아이 나인 일공팔오공 케이에이 사백구십오 점, 아이 나인 일공구공공 케이에이 오백일 점을 마크하였으며 전력 제한을 해제하고 엑스엠피를 설정했을 때가 순정시보다 낮은 포인트를 얻은 것은 의외네요. 다음은 Multi-core 스코어입니다. 이게 진정한 렌더링 성능이죠. 아이 세븐 일공칠공공 케이에이 사천구백십이 점, 아이 나인 일공팔오공 케이에이 육천백팔십삼 점, 그리고 일공구공공 케이에이 육천삼백십오 점을 마크하여 싱글 코어와 달리 전력 제한을 해제하고 엑스엠피를 설정한 것이 더욱 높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아마 싱글 코어의 경우 Max Turbo Boost 삼 점 영이 실행된 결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Turbo Boost는 일부 코어에 전력을 집중해줘서 코어 clock을 끌어올리는 건데, 전력 제한을 해제하면 전체 코어의 전력을 골고루 쏴주는 거니까 Max Turbo Boost 삼 점 영의 실행 조건에 맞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싱글 코어 빨이 떨어지게 되고요. 그래서 싱글 코어는 순정시가 더 좋았습니다. 만약에 overclock을 한다면 또 이야기가 달라지겠죠? Multi-core 테스트 결과를 보면 역시 일공팔오공 케이에이와 일공구공공 케이에이의 성능차가 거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말인 즉 렌더링 용도에서는 일공구공공 케이에이보다 저렴한 일공팔오공 케이에이를 구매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 테스트 보시죠. 이번에는 RealBench 십오 분 동안 백 퍼센트 부하를 줘서 씨피유 쿨러를 어느 정도를 사용하는 게 좋은지 테스트해보았습니다. 테스트는 오늘의 주인공인 인텔 코어 아이 나인 일공팔오공 케이에이만 했고요. 씨피유 쿨러 선택 시에 꼭 참고해주세요. 이백사십 밀리미터 규격의 에브가 씨엘씨 이사공입니다. 순정일 때는 idle 시 삼십육 도, 부하 시에는 육십구 도였으며 전력 제한 해제와 엑스엠피 설정 시에는 idle 온도 사십이 도, 부하 시 백일 도로 용광로로 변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엔지엑스티 크라켄 엑스 칠십삼을 사용한 결과값입니다. 순정일 때 idle 온도 삼십이 도, 부하 시 육십 도로 씨엘씨 이사공보다 좋은 온도를 보여줍니다. 그럼 이번에는 전력 제한은 해제하고 엑스엠피를 설정해서 테스트한 값입니다. idle 온도 삼십육 도, 부하 시 칠십사 도로 완벽하게 일공팔오공 케이에이의 발열을 제어하네요. 물론 씨피유를 백 퍼센트 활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특히 게임의 경우는요. 이 값은 단순히 무식하게 씨피유를 갈궜을 때의 결과값이기 때문에 실사용은 씨엘씨 이사공을 사용해도 크게 문제될 게 없습니다. 하지만 overclock을 하거나 전력 제한 해제를 해서 인텔 코어 아이 나인 일공팔오공 케이를 사용할 것이라면 대장급 공냉식 쿨러 삼 열 이상의 고성능 일체형 수냉 쿨러를 권장해드리고 싶네요. 씨피유 쿨러에 대한 정보를 더 자세히 원하신다면 지금 우측 상단에 나오는 카드를 눌러주세요. 자, 실성능을 알아봅시다. 실성능을 알아보는 데는 역시 게임만 한 게 없죠. 게임은 배틀그라운드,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등 제일 빡센 게임 삼 종을 이용해서 성능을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게임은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배그입니다. 올울트라 풀옵션 gaming도 가능하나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국민 옵션 삼트라로 게임을 진행했으며 교전 구간 위주로 프레임을 측정했습니다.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일공칠공공 케이에이는 백구십에서 이백 프레임, 일공팔오공 케이에이는 이백에서 이백십 프레임, 아이 나인 일공구공공 케이에이는 이백에서 이백이십 프레임으로 팔 코어 이상을 넘어가는 씨피유의 경우 게임 성능의 차이가 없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그러니까 게임 용도면 코어 아이 세븐 일공칠공공 케이에이를 사면 됩니다. 그 이상의 성능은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일공팔오공 케이에이나 일공구공공 케이에이의 진면목은 원컴 방송이나 영상 편집, 렌더링 등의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선택해야 되는 씨피유가 맞고요. 자, 다음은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의 테스트 결과를 보겠습니다. 알티엑스를 켰고요. 가장 높은 옵션으로 테스트했습니다. 테스트 결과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일공칠공공 케이에이가 구십삼 프레임으로 팔십구, 구십 프레임으로 측정된 일공팔오공 케이에이나 일공구공공 케이에이보다는 높게 측정되었는데요. 다시 한번 게임은 팔 코어 이상은 필요 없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를 봅시다. 옵션은 당연히 매우 높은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했고요. 테스트 결과 역시 일공칠공공 케이에이가 백이 프레임으로 일공팔오공 케이에이나 일공구공공 케이에이와 동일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팩트는 인텔 코어 아이 나인 일공팔오공 케이에이가 일공구공공 케이에이 못지않은 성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보다 저렴한 비용에 하이엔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게임용으로만 사용될 시스템을 구축할 것이라면 코어 아이 세븐 일공칠공공 케이에이로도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일공팔오공 케이에이로 가성비 좋게 구성해본 추천 사양입니다. 씨피유의 성격에 맞게 원컴 게임 방송이나 영상 편집, 렌더링, 모델링 용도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구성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코어 아이 나인 일공팔오공 케이에이, 씨피유 쿨러는 리안리 갤러헤드 에이아이오 삼육공 에이알지비 또는 에너맥스 리큐맥스 쓰리 에이알지비 삼육공 중에서 진짜 저렴하게 만드실 분들은 에너맥스를 선택하시고요. 디자인과 성능을 모두 추구하시는 분들은 리안리를 선택하세요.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프라임 제트 사구공 에이 인텍 앤 컴퍼니, 메모리는 G스킬 디디알포 삼천육백 씨엘 십육 트라이던트 Z 네오 C, 그래픽카드는 조텍 게이밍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 에이엠피입니다. 곧 출시될 이 삼천 번대 그래픽카드로의 교체, 업그레이드 가능성을 염두하여 선택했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삼성전자 피엠 구팔일 에이 일 테라바이트, 케이스는 리안리 랭쿨투 메쉬 퍼포먼스 또는 다크플래시의 디엘엑스 이십일 알지 mesh입니다. 역시 보다 저렴하게 만들고 싶으시다면 후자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오만 원 정도의 가격 차이니 보다 디자인적으로 더 감성을 끌어올리시고 싶으시다면 리안리를 추천합니다. 파워는 시소닉 포커스 골드 지엑스 천 full modular. 파워 또한 곧 출시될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팔공 이상의 그래픽카드로의 이 업그레이드를 대비해서 고출력 파워로 선택했습니다. 위와 같은 구성을 추천드려 보았고요. 사실 일공육공공 케이에이, 일공칠공공 케이에이, 일공팔오공 케이에이, 그리고 일공구공공 케이에이라는 모델은 없습니다. 어벤져스 에디션이기 때문에 임의적으로 만든 한정 모델명이고요. 어벤져스의 A를 맨 뒤에 붙인 것입니다. 왜 하필 어벤져스일까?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최고의 히어로들이 모인 어벤져스, 이 최고의 gaming 씨피유 인텔 코어 십 세대 시리즈. 인텔은 그렇게 피씨 업계에서 가장 강력한 성능의 프로세서는 우리다. 우리가 피씨 업계의 어벤져스다 라는 것을 어필하고 있는 듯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인텔 코어 아이 나인 일공팔오공 케이에이가 새롭게 출시되었다는 것, 그리고 이 씨피유가 일공구공공 케이의 대안이 되기에 충분하다는 것, 그것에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아, 이 씨피유 리뷰는 인텔의 공식 대리점인 인텍앤 컴퍼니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한 가지 덧붙여 말씀을 드리자면 인텔의 공식 대리점은 세 군데인데 그 중에서 공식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는 유일한 대리점이 바로 인텍앤 컴퍼니입니다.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Peace.